말씀을 통해서 자녀를 축복할지니 내가 복을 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축복할지니 내가 복을 주리라. 미국 뉴욕시의 교육위원회에서 자녀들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재미있는 조사를 했습니다. 위원회 회원들이 모여서 십팔 세기 동시대의 두 사람을 선정을 했습니다. 당시에 유명했던 사람들 두 사람을 선정했던 것이죠. 한 사람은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였고, 다른 한 사람은 술집을 경영했던, 그래서 거부가 되었던 마커스 슐츠 사장이었습니다. 당대에 유명했던 사람들이죠. 교육위원회에서는 이 두 사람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후손들의 삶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후손들이 어떻게 살았고 그 후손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았고 얼마만큼 부유하게 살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먼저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의 후손은 총 팔백구십육 명이었습니다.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았냐면 부통령이 한 명, 상원의원이 네 명, 대학 총장이 열두 명, 교수가 육십오 명, 의사가 육십 명, 목사가 백 명, 뭐 장교가 칠십오 명, 저술가, 변호사, 판사, 공무원 이와 같은 사람들로 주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형통한 가정들이었고 형통한 가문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자였던 마커스 슐츠 사장은 어떻게 되었는가? 그의 후손들을 한번 조사해 보았더니 그 후손들은 총 천육십이 명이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후손들이 있죠. 그런데 후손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냐면 범죄자가 구십육 명, 조현증 환자, 정신병 환자가 오십팔 명, 몸을 파는 여, 그 자녀가 창녀죠. 육십오 명, 그리고 영세민, 빈곤층입니다. 이백팔십육 명, 그리고 문맹인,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사백육십 명 정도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부자였고 형통할 것 같았던 가문이 별로 형통하지 못한 가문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문들의 차이가 뭘까요? 동시대를 살았고 잘 살았고 부유했던 가문들인데 왜 이렇게 다른 결과로 후손들이 나타나게 되었을까?
조나단 에드워드 가문은 신앙 원칙이 있었습니다. 신앙 원칙. 그래서 어떤 원칙이냐면 축복하는 것, 그리고 신앙 교육하는 것, 절대 비방하지 말라, 항상 기도하라. 이와 같은 신앙 원칙을 가지고 자녀들을 가르쳤어요. 마커스 슐츠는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래서 늘 자기의 소신이 이거였어요. 오늘을 즐기며 살자. 오늘을 즐기며 살자. 자녀들에게도 그럽니다. 오늘을 즐겨라. 오늘을 즐겨라. 원칙 같은 것은 없이 그냥 오늘을 즐기며 살아라. 가훈이었어요. 처음에는 별 차이 없게 보였습니다. 오히려 마커스 슐츠 가문이 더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오 대가 지나고 나니까 완전히 다른 결과로 나타났어요. 믿음의 가정과 불신의 가정은 분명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별 차이가 없지 느껴지지만 오 대만 흘러보면 차이가 확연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후손이 어떤 후손이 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떤 자녀들이 되길 원하십니까? 조나단 에드워드 가정이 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마커스 슐츠 가문이 되길 원하십니까? 어떤 가문을 이룰 것인지, 어떤 가정을 이룰 것인지 지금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정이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가정이 되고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이 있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고 또 자녀들은 부모님을 축복해드리는 그러한 가정이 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축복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응답해 주시고 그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이와 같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라. 특별히 성경에 보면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축복은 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축복이 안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것이 흘러서 흘러서 후손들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복을 끊어버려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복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축복받은 사람은요, 산꼭대기에 놔도 복을 받아요. 축복을 받은 사람은요, 사막 한가운데 있어도 복을 받는다니까요. 축복을 받은 사람은요, 아골 골짜기 그 험한 곳에서조차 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시기 때문에요. 우리 성도들은 축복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하신 제사장의 축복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십삼 절부터 보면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와 같이 축복하라는 거예요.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세요. 이와 같이 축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말씀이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누가 복을 주셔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라. 말씀대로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세요 라고 간구하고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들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분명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의 원리입니다. 그러기에 자꾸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을 귀한 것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축복을 받는 것도 귀한 것으로 여기시고요. 내가 축복을 해주는 것도 귀한 것으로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기를 좋아합니다. 얼마만큼 복 주시기를 좋아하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시작에 뭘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렇다면 성경의 제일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창세기 시작도 복으로 시작하고 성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 복도 그 마지막도 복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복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복 주시기를 좋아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와 같이 복 주시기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끊임없이 공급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은 복을 매우 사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복을 좋아했어요. 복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싶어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돈 욕심이 있었습니까? 야곱이 가축 욕심이 있었어요? 야곱이 형의 돈을 훔쳤습니까? 야곱이 형의 가축들을 훔쳤습니까? 아니에요. 야곱은요, 복을 사모했는데 이 복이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사모했어요. 여러분, 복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야곱은 가축을 훔친 것도 아니고 돈을 훔친 것도 아니고 축복을 더 받기 위해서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했을 때에 그 복받는 것들 때문에 집을 떠나는 고생을 했어요. 하지만 복을 사모했기에 그는 여전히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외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을 가서 이십 년 만에 돌아오지요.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됩니다. 왜 천사와 씨름을 했을까요? 야곱이 천사에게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안 주시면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제발 좀 복을 좀 주세요. 뭘 간구했어요? 복을 간구했어요. 복을. 저에게 돈 좀 주세요. 저에게 건강 주세요. 저에게 물질을 많이 주세요. 풍족한 것을 주세요. 이렇게 구한 것이 아니라 복을 달라고 구했다니까요. 복을. 세상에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 같으면 돈을 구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이렇게 달라요. 야곱이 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갔을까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왜 갔을까? 갈 곳이 없어서 그곳으로 갔을까요? 에서를 피해서 도망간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그 해답이 있어요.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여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야곱이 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간 것은 에서가 무서워서 도망간 것도 아니고 갈 곳이 없어서 그곳으로 도망간 것이 아니에요. 거기에 가야 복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밧단 아람으로 가라. 거기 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여러분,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아버지가 알려줬어요. 무엇이냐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서 라반의 딸 중에 아내를 맞이해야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당연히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갔던 거예요. 갈 곳이 없어서 그곳에 간 것이 결코 아니란 말이에요. 복을 받기 위해서 야곱은 복을 쫓아갔습니다. 어떤 복이요? 하나님의 복을. 삼촌 라반은 인색하기 짝이 없었고 또 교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조카에게 딸을 준다는 이유로 십사 년간 품삯도 주지 않고 부려먹었어요. 왜냐하면 야곱을 알거든요. 야곱이 자기의 딸을 얻지 아니하면 복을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을 볼모로 삼은 것입니다. 내가 딸을 줄 테니까 일을 해라. 여러분, 품삯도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이 야곱이 어쩔 수 없이 거기에서 칠 년을 일해요. 그런데 라헬을 줘야 되는데 레아를 주죠. 그래서 라헬을 얻겠다고 계속해서 또 칠 년을 또 일합니다. 십사 년 동안 복을 쫓아서 무려 십사 년 동안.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한 일, 이 년 하다가 포기하겠죠. 아휴, 못하겠네. 여러분, 십사 년을 버텼어요. 왜요? 하나님의 복을 얻기 위해서 묵묵하게 십사 년 동안을 버텼어요. 라반은 야곱이 복을 받는 것을 가로막았습니다. 진짜 야곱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런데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막았어요. 그렇다면 이 라반은 야곱의 복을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복을 막으면 막을수록 야곱은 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하신 분들은요, 이와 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복을 막으려고 해요. 하지만 복을 막으면 막을수록 복이 더 잘 되는 거예요. 복이 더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처럼 하나님의 복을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 에서는요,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복을 소홀히 여겼어요. 아버지의 축복을 소홀히 여겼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에 보면 에서의 마음을 정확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어떤 자? 망령된 자. 에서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망령된 자라고 말합니다. 축복을 소홀히 여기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망령된 자라는 거예요. 에서는 후회해보고 눈물을 흘렸지만 이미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축복을 이렇게 하찮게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면 기회를 놓쳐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축복을 가볍게 여기거나 부모로서 축복하는 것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지런히 부지런히 축복을 하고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삭의 축복이 어떻게 야곱에게 이루어졌을까요? 먼저는 가는 곳마다 함께 하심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어요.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실 거다. 야곱이 장자권을 얻고 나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뒤에 하란으로 가게 됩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었을 거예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가는 길에 베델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겠다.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히 야곱에게 너와 함께 하겠다, 함께 하심의 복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이 복이 야곱에게 임하게 되었고 야곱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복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서 야곱은 머슴살이를 했습니다. 대가도 받지 못하고 살았지요. 그런데요, 머슴 같았지만 정작 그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복의 통로가 되었고 복의 근원이 되었고 주인공이 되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그와 같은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이스라엘이 복을 받았고, 요셉 때문에 애굽이 복을 받았고, 다니엘 때문에 바벨론과 메대와 바사가 복을 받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과 자녀들이 복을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가는 곳마다 물질의 복을 주셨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라고 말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삼기 위해서 십사 년이나 일했습니다. 아무것도 얻지 못했죠. 야곱에게 어떠한 품삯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십사 년이나 일했는데 무일푼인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나중에 아내들과 자녀들을 데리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을 때에 그에게 아무것도 없었습니까? 어마어마한 가축들과 재물들과 종들을 거느리게 되었죠. 그래서 그의 고백처럼 떼를 이루게 되었다. 얼마나 많았으면 떼를 이루게 되었다는 거예요. 십사 년 동안 한 푼도 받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물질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자, 말씀 보세요. 삼촌에게 뭐라고 합니까? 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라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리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네 품삯이 되리라. 자, 보신 말씀에 보면 외삼촌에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에 삼촌의 양떼 가운데에 아롱진 것들, 점이 있는 것들, 검은 것들, 또 염소 가운데에서도 아롱진 것들과 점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내 품삯으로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이 흰색이 많아요? 얼룩진 게 많아요? 검은색이 많아요? 대부분 흰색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흰색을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아롱진 것들, 점 있는 것들, 검은 것들, 이런 것들만 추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싫었던지 라반이 어떻게 하냐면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을 가려 자기 아들의 손에 맡기고 삼십육 절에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을 뜨게 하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라반이 숫 염소 그런 것 가운데에 아롱진 것들, 점 있는 것들, 검은색은 다 빼버렸어요. 양도 마찬가지로 점 있는 것들, 검은 것들 다 빼버렸어요. 아들한테 줘요. 그리고 삼 일길을, 사흘길을 떨어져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만나가지고 교미를 못하게 막아버린 거예요. 오직 하얀색만 <laughs> 야곱한테 치게 만든 거예요.
라반의 속에 뭐가 있었냐면 한 마리도 주기 싫은 거예요. 한 마리도 주기 싫은 거예요. 이렇게 복을 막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야곱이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복을 받는다니까요. 그렇게 복을 철저하게 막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그 복의 근원이 어딘가를 한번 봅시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네 눈을 들어봐라, 봐라 라는 거예요. 그 교미하는 숫양은 다 어떤 양이냐면 얼룩무늬 양이라는 거예요. 점 있는 양이라는 거예요. 아롱진 것이라는 거예요. 유전학을 거슬러 버린 것이죠. 유전 법칙을 거슬러 가지고 태어나는 것들마다 어떤 양들이 태어나냐면 얼룩진 것들, 아롱진 것들, 검은색 양들만 태어나는 거예요. 하얀색은 태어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신다니까요. 또 세 번째는 가는 곳마다 사람, 만남의 복을 주셨습니다. 만남의 복. 자, 주신 말씀에 보면 야곱은요, 가는 곳마다 사람의 복을 받아요. 아내가 네 명이나 됩니다. 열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얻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떼를 이루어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게 누리게 되었을까요? 바로 아버지의 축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이 아버지의 축복 때문에 그가 만남의 복, 사람의 복을 받은 거예요. 주변에 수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어머니의 도움을 받고 아버지의 도움을 받죠. 또한 심지어 자기를 해하려고 했던 형 에서까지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됩니다. 가나안 땅의 가뭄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랬을 때에 생각지도 못했던 요셉을 통해서 애굽의 왕 바로의 도움을 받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가정을 망하게 두시지 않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해 나가셨고 이루셨고 섭리해 가셨어요. 하나님의 복이 끊어지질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누가 애굽의 왕 바로의 도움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겠어요? 상상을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애굽의 왕 바로의 도움을 받아요. 여러분, 야곱이 그렇게 복을 받았던 이유는 야곱이 잘나서도 아니고 야곱이 열심히 노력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아버지의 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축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록펠러의 어머니는 록펠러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었습니다. 열 가지 유언을 남겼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섬겨라. 두 번째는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잘 섬겨라.
세 번째는 주일 예배는 본교회에서 드려라. 네 번째는 항상 십일조를 해라. 여러분, 록펠러가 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평범한 사람들은 비웃을 것들이에요. 뭐 그렇게 해가지고 부자가 돼. 그렇게 해갖고 뭐 잘 산다고. 그렇게 해봐야 무슨 복을 받을 수 있어. 하지만은요, 성공한 사람들은 죽어도 지키는 열 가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 복 못 받을 사람들은 그것을 비웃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이 열 가지를 죽어도 지킨다니까요. 야곱에게 임했던 형통의 복과 물질의 복, 그리고 사람 만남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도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